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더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헌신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먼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많이 부족한데도 항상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선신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당회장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한 번 더 가고 싶은 장소가 있는가 하면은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은 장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한 번 만났는데, 아, 또 이 사람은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만나고 싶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그날 이렇게 처음 봤는데 너무 안 좋은 기억과 추억이 있어서, 아, 앞으로는 이 사람 정말 만나고 싶지 않다, 마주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천십오 년에 그 신혼여행으로 하와이를 갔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혹시 가보신 적 있으신 분 있나요? 예, 강차영 목사님. <laughs> 예, 저랑 같은 달에 결혼했는데 하와이 갔다 오고 나서 야, 나중에 또 한번 가고 싶다, 그런 참 기억이 나고 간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반대로 제가 이천육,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이 년 동안 이 포천이라는 곳에서 군 생활을 했는데, 제가 이제 헌병대에 차출이 되다 보니까 원치 않는 부대에서 원, 또 이렇게 막 이상한 선임을 만나갖고 어렵게 군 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우리가 마지막 날, 제 동기가 다섯 명인데 같이 마지막 날 이제 제대하는 날에 그 부대 근처에 그 식당에 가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우리가 함께 약속을 하고 결, 이렇게 뭐라고 했죠? 약속을 하면서 이렇게 결심한 게 있는데, 두 번 다시는 포천 땅에 오지 말자. 정말 웬만하면은 <laughs> 밟지도 말고 근처도 가지 말고 지나가지 말자. <laughs> 뭐 그런 얘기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이제 서로 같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지만 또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전체를 이렇게 저희가 최고참이 되었을 때는 또 좋은 그런 군대 문화를 만들었는데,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은 이 사마리아라는 지명이 나오게 되는데, 바로 이 사마리아라는 지명과 땅과 그, 그곳 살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바로 그런 땅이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생각하면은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앗수르가 이렇게 침공해서 멸망당했을 때 그 유대인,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앗수르가 같이 이렇게 또 그 혼혈 정책에 의해서 같이 그 안에서 혼혈로 태어난 그 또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유대, 남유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정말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볼 때 마치 배신자 같고 막 부정하다는 거예요. 너네는 참 피가 섞여 있다. 이방인의 피가 섞여 있다. 우리는 정통이고 혼혈이, 혼혈이 그게 아닌데 너네는 그런 이방인의 아수르 민족의 피가 섞여 있다. 그래서 막 그들을 멸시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사마리아 땅을 밟지도 않으려고 일부러 항상 그 예루살렘 올라갈 때에는 그냥 사마리아 통과하면 빨리 갈 수 있는데 항상 이렇게 우회해서 멀리 돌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땅도 밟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막 더럽다는 거예요. 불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것도 있었고요. 또 지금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인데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만났습니까? 사마리아 사람 플러스 이방인의 또 여자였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다르게 이 유대인 문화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 남자에 비해서 여자를 많이 멸시하고 무시하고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이 그래서 여성들을 굉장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론 자기 아내는 아니죠. 그러나 낯선 이방 여자들을 그렇게 바라봤는데, 그래서 또 어떤 그런 게 있었냐면은 율법에 의하면은 이 여자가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막 이렇게 우리 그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혈루증 걸린 여인처럼 자궁에서 이렇게 피가 나오는 흘러내리는 그런 병에 걸린 여인을 볼 때는 또 근처에 그렇게 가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접촉하게 되면은 나도 같이 불결해지고 부정해진다라는 그런 율법에 의해서 항상 멀리했다는 거예요. 무시하고 멀리하고. 그래서요, 지금도 중동 사람들이 보면은 여자들이 뭘 쓰고 다니죠? 히잡을 쓰고 다니잖아요. 그게 왜 쓰는지 아세요? 한, 지금 한여름에 더운 죽겠는데도 막 그걸 쓰고 다니잖아요. 뉴스를 보면은. 가끔은 제가 대화동에 사는데 가끔은 보여요. 그 근처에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돌아가면은 히잡을 쓴 여인이 출근을 하고 있어요. 보면은 당연히 이제 중동 사람이죠. 야, 근데 저런 걸 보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자 중에 히잡 쓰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한 명도 없죠. 근데 그게 왜 쓰는지 아세요? 아까 말했던 그거예요. 다른 나, 낯선 남자로 하여금 내가 이걸 쓰면서 나, 내가 그분 보면 알 거 아니에요. 내가 여자라는 거를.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나 모를 그런 거에 대비해서 근처에 못 오게 하는 거예요. 사전에 미리 그걸 차단하고 방, 막으려고 히잡을 내가 쓰고 그런, 예, 어려운 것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중에 혹시 히잡 쓰고 다니시는 분이 있습니까? 한 명도 없죠. 근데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우리는, 우리 조선은 어떻습니까? 남존여비 아닙니까? 유교적인 그런 문화와 그 남존여비 사상, 남자는 존귀하고 여자는 비천하다. 요즘 이런 말하면 어때요? 몰살당해요. <laughs> 요즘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그래서 예전에 보니까 남존여비 그런 의미가 아니래요. 남자의 존재의 목적이 여자의 비위를 맞추려고 뭐 그런 말도 있고, 뭐, 예, 막 그렇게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왜, 우리나라가 남존여비 사상이 강하고 얼마나 유교, 유교적인 사상이 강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지금 여러분 다 모두가 이렇게 다닙니까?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성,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복음을 들고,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의 이 땅 조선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그 결씨앗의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복음이 전파되고 대한민국이 기독교를 믿게 되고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중동 땅의 그 사람들을 보세요. 아직도 여전히 그렇게 히잡을 쓰고 다니고 여성들이 또 아주 그런 안 좋은 대우를 받지 않습니까? 오늘 여전도의 헌신 예배인데 여러분들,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분 중에 삼분의 이가 여자분들이신, 여자 성도님들이신데 이러한 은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지는 은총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런 안 좋은 문화가 있었고 불평등이 있었지만 복음이 들어와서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정신으로 다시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유대인의 남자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할 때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둘까요? 그 당시에 이 두 민족은 적대 관계고 원수였습니다. 정말 미워하고 원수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 남자가 통과할 때 만약 발견이 되잖아요. 그냥 통과 지나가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다들 그 막 돌을 던져서요, 심하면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못 살게 구고 힘들게 하고 통과 못하게 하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장 안 좋은 경우는 돌에 맞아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벽이 있고 장애물이 있고 안 좋은 환경이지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바로 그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할렐루야, 한 사람 때문에 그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를 시킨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그 여자를 찾아가시고 만나주시고 복음을 듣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깟 사마리아 여자는 그 당시에 다 사람 취급도 안 하고 무시하고 외면할 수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그 한 사람이 예수님한테는 너무나 귀하니까. 그 한 영혼이 주님은 너무나 그 영혼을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니까 남들이 다 막고 가지 말라고 안 된다고 해도 그 모든 벽을, 장애물을 뛰어넘어서 그 영혼을 향해서 달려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귀한 거예요. 예수님은 뭐 큰 거 대단한 거 바라보지 않았어요. 많은 숫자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 한 사람을 바라보고 내 몸과 마음과 시간과 생명을 다 거기에다가 올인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여인에게 찾아가시고 만나주시고, 이 뒤에 보겠지만 대화를 하시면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모든 상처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한 사람이 한 영혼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꼭 어떤 태신자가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우리 여전도 회장님 한 분이, 여전도회원 한 분이, 안수집사님 한 분이, 장로님 한 분이, 우리 교역자 한 사람이 너무나 우리 일산명성교회 안에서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집중하고 사랑하고 기도하고 함께 나아가면은 그것이 점점 점점 쌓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뭐 예전에 목사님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수요일 날 오전에 이렇게 목사님께 원고를 받아서 이제 요약을 해서 이제 그날 수요예배 전까지 요약을 해서 이렇게 우리 셀 리더분들이 나-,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런 설교 작업, 설교 요약을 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지금은 <laughs> 목사님께서 막 잘한다고 많이 칭찬해 주시고 항상 이렇게 좋게 평가해 주시는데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어려웠어요. 이게 쉬-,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에이포 용지 열 페이지를 두 페이지로 요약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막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시네요. <laughs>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열 페이지를 두 페이지로 요약한다는 게 한 시간 더 걸려요. 한 두 시간 걸릴 때도 있어요. 잘 안 되면은, 안 풀리면은 한 두 시간씩도 걸릴 때가 있고, 더 걸릴 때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어려웠는데, 어떻게 제가 이거를 쉽게 쉽게 하는 비결을 알아냈냐면은, 무엇일까요? 열 페이지를 두 페이지로 만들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요. 아까 말했던 바로 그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줄여나가는 거예요. 한 페이지씩 한 페이지씩 줄여나가다 보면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고 결국엔 두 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열 페이지를 두 페이지로 줄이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부담이 돼요. 막 더 헷갈려요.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열 페이지에서 아홉 페이지로, 아홉 페이지에서 여덟 페이지로, 일곱 페이지로 조금씩 하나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줄여나가면서 요약하다 보면은 쉽게 쉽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께 보여주신 그 마음이 뭐냐면요, 전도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 한 사람 한 사람씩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같이 나부터 내 주변에 그리고 한 사람씩 늘려나가는 겁니다. 나부터 내 주변의 가족부터 한 사람씩, 우리 성도님들, 믿지 않는 사람, 이렇게 점점 나가는 거죠. 처음부터 어떻게 전도가 어렵, 쉽겠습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에 집중하고 그게 계속 쌓이다 보면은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우리가 칠월 육일 날 그런 행사를 하는데, 한 사람이 한 영혼에 집중해서 우리 가족부터, 그리고 또 내가 속해 있는 우리 여전도회, 남성교회, 셀에서 한 사람이 한 영혼이 힘들면은 한 셀에서 한 명이라도, 할렐루야, 한 기관에서 한 명이라도, 그 몇 명인지 아세요? 다 합치면 오십 명이 넘어요. 한 기관에서 한 명만 해도요 오십 명이 넘어요. 굳이 한 사람이 한 명씩 꼭 그렇게 안 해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세요, 되게 쉽게 풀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을 정말로 오늘 예수, 오늘 주님께서, 오늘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의 그 마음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이 우리가 함께 주님 안에서 신앙생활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삼 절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멘. 여러분, 이게 원어로 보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나는 반드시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된다. 나는 반드시 이곳을 지나가야 된다. 왜요? 시간 아끼려고? 돌아가니까 뭐 시간 많이 걸려서 지름길로 가려고? 아니죠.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그곳의 계획이 있고 뜻이니까 가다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어려움 당하고 다 나를 손가락질하고 욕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모든 이 환경의 장애물 앞에 가로막고 있는 벽을 다 뛰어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곳을 반드시 통과하겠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진짜 헌신 아닙니까? 잘 되고 형통할 때는 누구나 다 하죠. 근데 어렵고 힘들고 장애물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그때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진짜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 우리 같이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죠? 뒤에 나오는 그 십사 절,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진짜 실은 진짜 예수님께서 전해야 될 핵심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말하기 전에 먼저 앞에 다른 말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진짜 해야 될 말은 사실 이 영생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이게 복음인데 이 말을 먼저 한 게 아닙니다. 다른 말을 먼저 했어요. 그게 뭐예요? 물을 좀 달라. 다섯 글자. 물을 좀 달라. 다섯 글자. 짧은 그 한마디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찾아봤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의 의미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아까 뭐라고 했죠? 유대인과 사마리아는 어떤 관계라고요? 원수. 대화를 전혀 안 합니다. 상종도 안 합니다. 인사도 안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복음을 전하기 전에 뭘 먼저 여시는 거예요? 닫혀있는 그 관, 마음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먼저 말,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여인이 말을 걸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말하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말을 했다는 거, 말, 말을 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이 닫혀있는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셔서 관계 회복. 근데 누가 먼저? 내가 먼저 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먼저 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말을 걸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된다는 것이죠. 힘들어도 하고 싶지 않아도 내가 먼저 대화를 시도하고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노력할 때 주님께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왜 또 물을 달라는 얘기를 하셨을까? 단순히 갈증 해소, 예수님의 그 갈증 해소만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상대방을 지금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목이 마른데 네가 주는 물을 내가 마셔야겠다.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에도 물은 이 생명과 직결되는 거예요. 혹시나 이 사람이 막 이상한 뭐 물에 뭘 타거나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나쁜 짓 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네가 주는 물을 마셔야겠다. 물을 달라. 이거는 난, 너, 나는 너를 믿는다. 나는 너를 존중한다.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이 여인의 아픔과 상처에 공감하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성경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여인이 지금 사마리아 여자가 몇 시에 물을 뜨러 왔죠? 물을 풀어왔죠? 근데 유대인의 이 시간으로 볼 때는 새벽 여섯 시가 영 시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잘 이렇게 저도 수학 못하는데 계산을 잘 해보세요. 영 시가 새벽 여섯 시라고 해요. 여섯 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섯 시라고 했죠. 몇 시예요 지금? 낮 열두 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원래는 낮 열두 시에는 여자들이, 여인들이 물을, 우물가에 오지 않아요. 원래는요, 아, 오전 아홉 시나 해질 무렵 오후 다섯 시. 낮 열두 시에 물 들어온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예, 왜 낮 열두 시에 왔어요? 남들 시선 피하고 싶고 손가락질 받는 거 싫어서.
나는 지금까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닌데 얼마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이 여인한테는 그 우물 들어가는 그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 아니었어요. 괴로웠어요. 외로웠어요. 힘들었어요. 고통과 아픔이었어요. 그거를 예수님께서 아신 거예요. 내가 네 아픔을 안다. 오늘 목사님께 주신 말씀처럼 불쌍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뭔지 아세요? 그 상대방의 아픔에 내가 동참하는 거예요. 같이 하겠다는 거예요. 창자가 끊어진 마음으로 나도 너의 그 아픔을 내가 안다, 이해한다, 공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아셨기 때문에 그 물, 이 여인의 아픔과 고통의 상징인 그 물을 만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여인의 아픔을 지금 상처를 회복시키려고 터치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지금 이 우물가에 물을 길러오는 그 시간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상처였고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이 이후에 있게 될 이 상처 아픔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더 나아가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터치하시면서 언급하시면서 지금 나에게 물을 달라. 아까 그 말했던 세 가지의 모든 의미가 다 있었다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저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절 말씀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이 여인이 못 들은 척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는데 어때요 오늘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대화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무시하고 못 들은 척하고 외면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의 그 물을 좀 달라, 다섯 글자였습니다. 근데 그 말이 딱 들어오니까 아, 공감해 주는구나, 내 아픔을 아는구나, 내가 이렇게 물 들어가는 시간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주님이 다 하셨구나, 그리고 나에게 도움도 요청하는구나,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마음에 깊은 감동이 오니까 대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 뒤로 계속 여러 가지 많은 대화를 하게 됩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교훈이 뭐냐면은, 아까 첫 번째가 뭐였죠? 한 영혼에 집중하자. 두 번째 뭔지 아세요? 작은 한마디. 한 영혼에게 작은 한마디. 긴 말 필요 없어요. 작은 그 다섯 글자 한마디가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전도회 회원들, 회장님들, 어떻게 항상 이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일만 있겠어요? 다툴 때도 있고 서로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고 관계가 틀어질 때도 있고. 그러나 먼저 내가 그 작은 한마디 건져 던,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싶지 않은데 모른 척하고 싶은데 그냥 지나가고 싶어도 작은 한마디 다섯 글자만 해주세요. 그럼 상대방에 지금 당장에는 마음이 안 풀릴 수 있어도 그게 계속해서 안녕하세요 또 안녕하세요 하다 보면은 풀리게 된다는 거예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아무것도 아닌 작은 한마디인데 그게 상대방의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여전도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산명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내 주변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운 분이 있다면은 작은 한마디를 던져주세요. 잘 지내고 계십니까? 많이 힘드시죠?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 말 한마디가요, 그 사람에게 큰 위로와 감동이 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 처음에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대화하시고 마음의 문이 열리니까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께 주신 말처럼 여기서 끝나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뭘 합니까? 관계가 형성이 되고 마음의 문이 열리니까 이때 이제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지금 이제 중요한 핵심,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할렐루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이제 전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마지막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교훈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찾아가고 만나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는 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결론을 맺고 그것을 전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한 영혼이 귀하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그 한 여자를 위해서 그 당시에 가로막힌 모든 벽을 다 뛰어넘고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바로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원수니까 들을지 않으니까 마음의 문을 여시면서 아픔을 만져주시면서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마지막에는 제일 중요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복음, 영생하는 그 샘, 영생하는 그 복음, 그것을 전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열기 위해서, 마음의 열, 문을 열기 위해서 내 모든 고정관념, 편견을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내가 먼저 말을 걸어주고 내가 먼저 다가가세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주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세요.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에 오늘 우리 목사님께 주신 말씀처럼 성령님께서 나에게 권능을 주셔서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할 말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